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생 동안 서쪽을 등지지 않고 앉으신 왕생을 발원하신 의상대사님, 일생 동안 서쪽을 등지지 않고 계시고 왕생을 발원하신 의상대사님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해동 화엄종의 종조이신 의상대사는 우리 원효대사님과 함께 아주 한국의 훌륭한 분이시죠. 해동 화엄종의 종조이신 의상대사는 오로지 안양을 구하여, 안양이란 서방극락왕생을 구하여 평생 서쪽을 등지지 않고 평소에 앉았다 합니다. 평생 서쪽을 등지는 일이 없이 앉았다. 스님의 제자 중에 한 비구가 있어 죄를 범하자 법에 따라 그 죄를 범한 비구를 물리쳐 무리들로부터 떠나게 하였다 합니다. 그는 다른 곳을 유행하면서도 스승인 의상대사님을 사모해서 늘 의상대사님의 모양을 나무로 다듬어서 상을 만들어 지고 다녔다 합니다. 스승이 그 소식을 듣고 그 제자에게 불러서 말했다고 합니다. 네가 만약 진실로 나를 억념했다면, 나를 늘 기억하고 생각했다면 나는 일생 동안 서쪽을 등지지 않고 앉았는데 그 상도 나의 모양으로 다듬은 그 나무의 상도 역시 감흥이 있을 것이다. 이에 상을 서쪽을 등지게 놓아두었지만 의상스님의 상이 스스로 몸을 돌려서 서쪽을 향해 앉았다고 합니다. 스승이 그를 훌륭하게 여겨서 그 스님의 죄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들였다는 이야기가 무기대사가 지은 석가여래 행적송에 실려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 의상대사님의 지극한 정토신앙을 우리들은 짐작할 수 있고, 대사가 창건하신 영주에 있는 부석사에 아미타 여래 자상이 봉안되어 있는 이유도 가히 우리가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영주 부석사는 신라 화엄종의 근본 도량임에도 불구하고 그 가람의 배치는 미타 정토신앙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부석사의 석단, 즉 돌계단은 일주문에서 무량수전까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누고 구체적으로는 9단으로 나누었는데, 이 9단은 바로 관무량수경에 나오는 구품왕생, 상품상생부터 하품하생까지 구품왕생을 그러한 것을 의미하고, 안양루를 지나서 무량수전에 이르러 아미타불을 친견할 수 있도록 한 것도 정토신앙과 깊은 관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에 가면 아미타 여래 자상이 있는데 상호도 그렇게 장엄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기회를 내서 한번 꼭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에 아미타 부처님을 참배하시고 부석사도 한번 도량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